네, 커버 분리 방법입니다. 커버 분리하실 때는 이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을 잡고 당겨주셔야 되고요. 당기실 때는 이 커버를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잡아 당겨 주시면 됩니다. 양옆을 잡고 당기신 다음에 위로 이렇게 커버 끼우는 영상입니다. 이 위에 있는 홈을 이 위쪽에 있는 홈에다가 맞춰주시면 되고요. 끼우실 때 이 양옆에 있는 턱들을 순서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아래쪽까지 어느 정도 들어갔으면은 이 아래쪽 부위는 위로 약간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, 들어서 밀어서 내리꽂는 느낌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네, 이렇게 하면은 커버.